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고 파이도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파이야, 기분이 어때? 기분이 좋아? 아이고 이뻐라. 요즘 심각해진 코로나19 때문에 다시 재택근무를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파이랑 있는 시간이 좀 더 길어져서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점심시간이고요. 지금이 1시 10분이네요. 이거는 제가 아침에 일하면서 먹었던 커피의 흔적이고, 이거는 요즘 제가 읽는 책이에요. 책 읽을 때도 일할 때도 파이는 항상 이렇게 옆에 있거나 아니면은 이 자리, 키보드 앞에 자리에서 자리를 차지하고 저를 방해하기도 해요. 마우스 주세요. 마우스 주세요. 마우스를 꼭 붙잡고 있어, 고양이가. 이거는 제가 요즘 꽂혀서 많이 먹고 있는 복콘침입니다. 꿀을 담았고요. 바람이 선선하니 계속해서 불어오니까 이 자리가 좋은가 봐요. <laughs> 파이야, 엄마 엉덩이에 손대는 건 싫은데 엄마가 엉덩이에 손을 댔네. <laughs> 파이는 다른 고양이랑 다르게 <laughs> 아, 물지 마. <laughs> 다른 고양이랑 다르게 엉덩이 손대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무의식적으로 엉덩이에 손댔다가 살짝 물렸습니다. 보이나? 근데 아프게 물지는 않고 엄청 약하게 물기 때문에 괜찮아요.
파이야, 여기 카메라 보고 인사해주세요. 카메라 안녕. 카메라 안녕. 카메라 안녕. 아, 역광 때문에 파이가 잘 안 보이네요. 내려오세요. 왜 내려오질 못하니? 오차! 아이고, 잘했어요. 그거는 엄마의 복권침이에요. 자, 디디고 내려가. 아, 이 물그릇. 이게 원래 물그릇이 아니라 밥그릇인데 새로 샀거든요? 근데 파이한테 너무 높아. 그래서 물을 엄청 많이 담아주고 물그릇으로 이용하고 있어요. 여기에 턱이 겨우 닿거든요. 파이, 침대 밑에 들어갈 거예요? 거기 안 돼요. 침대 밑에 너무 더럽단 말이야. 이리 나오세요. 이리 오세요. 파이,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이고, 잘한다. <laughs> 파이야, 파이. 유산균 먹어요. 맛있어요. 파이.
다 먹었다. 이따가 또 먹자. 아이, 맛있어. 파이야, 파이야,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